중국 화장품 법규 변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목차입니다. 최근 중국 화장품 법규 개정 개요, 중국 화장품 법규 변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국 화장품 법규 개정 개요입니다. 중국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구일에 화장품법을 전면 개정하였습니다. 중국은 국가약품감독관리국에서 화장품을 관리하고 있으며 한국의 화장품법에 해당하는 중국의 화장품 규정이 화장품 위생감독조례입니다. 이 법규는 천구백팔십구 년에도 중국 위생부에서 발표한 이후로 변동 없이 삼십 년간 시행되었기 때문에 화장품의 현재 발전 상황과 맞지 않는 면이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중국 국가약품감독관리국에서는 이천십삼 년부터 법규 개정에 착수하였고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에 화장품 감독관리 조례가 중국 국무원 상무회의 심의를 통과하여 유월 이십구일에 정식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법규를 개정한 목적은 화장품 생산, 경영활동을 규범화하고 화장품 감독관리를 강화하여 화장품 품질 안정과 소비자 건강을 보장하고 화장품 산업의 건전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함입니다. 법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발효되고 발효와 동시에 천구백팔십구 년에 발표한 화장품 위생감독 조례는 폐지됩니다. 법이 개정되면서 특수 화장품의 범위가 조정됐습니다. 특수 화장품에서 제외된 품목에 대해서는 오 년의 과도기를 설정하였습니다. 중국 화장품 법규 주요 변화입니다. 법규 주요 변화 사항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에 대한 정의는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화장품 위생감독 조례와 비교하여 사용 부위가 인체 표면의 모든 부위 등에서 모든 부위라는 표현을 삭제하고 피부, 모발, 손톱, 입술 등 인체 표면으로 수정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부위를 확정하여 규정의 불확실성을 개정하였습니다. 사용 목적에서 악취 제거가 제외됐습니다. 기타 내용은 변화가 없습니다. 중국에서는 화장품을 일반 화장품과 특수 화장품으로 나눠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중 특수 화장품은 한국의 기능성 화장품과 유사합니다. 화장품 감독관리 조례에서는 특수 화장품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특수 화장품은 염모, 퍼머, 기미 제거 및 미백, 자외선 차단, 탈모 방지에 사용되는 화장품 및 새로운 효능을 선전하는 화장품을 가리킨다.
화장품의 정의에 부합하는 특수 화장품 이외의 제품은 모두 일반 화장품입니다. 한국과 달리 중국에서 주름 개선 화장품은 일반 화장품에 속합니다. 화장품 분류 명칭이 변경됐습니다. 기존의 비특수 용도 화장품이 일반 화장품으로 변경됐고 특수용도 화장품이 특수 화장품으로 변경됐습니다. 중국에서 화장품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일반 화장품은 등록을 해야 하고 특수 화장품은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화장품 허가 및 등록 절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단계, 화장품을 등록하거나 허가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우선 중국에 있는 법인을 경내 책임자로 지정해야 합니다. 경내 책임자는 해외 화장품 기업의 위임을 받아 화장품 허가, 등록을 처리하고 화장품 부작용 모니터링, 제품 회수에 협조해야 합니다. 이 단계, 경내 책임자 수권을 하고 나서 국가약품감독관리국, 즉 엔엠피에이에 기업 정보를 등록해야 합니다. 삼 단계, 엔엠피에이 시스템에 제품 신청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사 단계, 엔엠피에이에 등록된 화장품 행정허가 검사기관에 의뢰하여 제품 시험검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오 단계, 제품 검사 보고서를 포함하여 규정된 신청 서류가 모두 구비되면 등록 시스템에 신청 서류 전자 파일을 업로드하고 관할 약품감독관리국 접수센터에 서면 자료를 제출합니다. 일반 화장품의 경우 요구하는 서류가 모두 구비되고 서류 양식에 문제가 없으면 제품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제품이 등록되면 중국으로 수출하여 판매할 수 있습니다. 제출한 신청 서류에 대해서는 사후에 심사를 진행합니다. 특수 화장품의 경우 서류를 제출하여 엔엠피에이 기술 심사를 마치고 허가증을 발급받아 중국으로 수출, 판매할 수 있습니다. 일반 화장품은 선 등록, 후 심사 제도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일반 화장품의 등록 후 심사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품을 등록할 때 기업에서 제출한 신청 서류에 대해 사후에 심사하여 문제가 있을 시 보완해야 합니다. 안전성과 관련이 없는 보완사항은 서류를 보완하는 동안 계속 제품을 수출, 판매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을 입증하기 위해 추가 자료를 제출해야 하는 보완사항은 관련 서류를 보완하여 안전성이 확인되기까지 판매를 잠정 중단해야 합니다. 중국에서 금지하는 물질을 사용하였거나 안전성에 문제 있거나 허위 서류를 제출한 사실이 발각될 경우에는 등록이 취소되고 수출, 판매한 제품을 회수해야 합니다. 화장품 감독관리 조례에서 규정한 화장품 허가, 등록 신청 서류입니다.
허가 신청인 또는 등록인의 명칭, 주소, 연락처, 생산기업의 명칭, 주소, 연락처, 제품 명칭, 제품 처방 또는 제품 전성분, 제품에 집행한 표준, 제품 라벨 견본, 제품 검사 보고서, 제품 안전성 평가 자료. 최초로 허가 또는 등록을 신청하는 기업은 다음의 증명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법에 의거하여 설립한 기업 또는 조직임을 증명하는 서류, 신청 제품에 적합한 품질관리 체계를 구비하였음을 증명하는 서류, 화장품 부작용 모니터링 및 평가 능력을 구비하였음을 증명하는 서류. 수입 제품은 자유판매 증명서와 해외 제조업체가 생산 품질 관리 규범 부합 증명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특수 화장품의 범위가 변경됐습니다. 기존의 아홉 가지 유형에서 육모, 제모, 가슴 미용, 바디 슬리밍, 재취 다섯 가지 유형이 제외됐습니다. 법 개정 이후 특수 화장품은 염모, 퍼머, 기미 제거 및 미백, 자외선 차단 및 탈모 방지 이 다섯 가지 유형과 새로운 기능을 선전하는 제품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새로운 효능은 기존의 화장품에 없던 효능을 말합니다. 주장하고자 하는 효능이 새로운 효능인지 여부를 판단하려면 화장품 분류규칙 및 분류 목록이라는 규정을 참조해야 합니다. 이 분류 목록에서 일치한 분류를 찾을 수 없다면 새로운 효능의 화장품으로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기존 육모 제품에 대한 관리는 다음과 같이 변경됐습니다. 모발 끊김 방지 제품은 일반 화장품으로 관리하고 탈모 방지는 특수 화장품으로 관리하며 모발 생장을 촉진하는 제품은 약품으로 관리하게 됩니다. 특수 화장품에서 제외된 육모, 탈모, 가슴 미용, 바디 슬리밍, 재취 제품은 법규를 발효일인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오 년의 과도기 내에서 이미 취득한 위생허가증 만료 전까지 수출 판매할 수 있습니다. 과도기간 만료 후 해당 제품은 더 이상 생산, 수입 및 판매를 할 수 없습니다. 특수 화장품의 위생행정허가증 유효기간이 기존의 사 년에서 오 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화장품 신원료에 대해 원료의 리스크 정도에 따라 허가제와 등록제를 병행하여 관리하게 됐습니다. 중국에서는 화장품 원료를 신원료와 기사용 원료로 나눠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기사용 원료는 중국에서 판매된 제품에 사용된 이력이 있는 원료를 말합니다. 이런 원료들을 수록하여 이천십오 년도에 씨에프디에이에서 기사용 화장품 원료 명칭 목록을 발표했고, 이 목록은 중국에서 화장품 원료로 사용된 물질을 객관적으로 수록한 목록입니다.
이 목록에 수록된 모든 물질에 대해서 국가에서 안전성 평가를 진행한 것은 아니기에 사용 가능한 원료인지 여부를 판단하는 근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목록에 수록된 원료일지라도 행정허가 기술심사 시에 안전성 위험이 있다고 판단될 경우 안전성 평가 자료를 제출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화장품 행정허가 심사자들은 이 목록을 신원료인지 여부를 판단하는 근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해당 목록에 수록되어 있지 않은 원료를 화장품 원료로 사용하고 싶다면 신원료 신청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동안 신원료 허가를 받기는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웠습니다. 법이 개정되면서 신원료에 대해 리스크의 정도에 따라 허가제와 등록제를 병행하여 관리를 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방부제, 자외선 차단, 착색, 염모, 기미 제거 및 미백 기능이 있는 화장품 신원료는 하이 리스크 원료로 분류되기 때문에 엔엠피에이 심사, 허가를 받고 사용해야 합니다. 리스크가 낮은 신원료는 등록자료 제출 후 즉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후에 제출 서류에 대해 심사하여 문제가 있을 시 자료를 보완해야 합니다. 자료를 보완했음에도 불구하고 안전성을 충분히 입증할 수 없을 경우 사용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허가, 등록한 신원료는 신청한 회사 또는 신청 회사의 동의를 얻은 회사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타 업체에서 사용하고자 할 경우 신원료 등록 또는 허가를 받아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원료 등록 허가 후 삼 년 동안 일 년마다 엔엠피에이의 안전성 모니터링 정황을 보고해야 합니다. 삼 년 만기 시까지 안전성 문제가 발생하지 않은 신원료는 추후 기사용 화장품 원료 목록에 수록되면 모든 회사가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화장품 신원료 허가, 등록 절차입니다. 허가가 필요한 신원료는 신청 서류를 엔엠피에이 제출하여 기술 심사를 거쳐 문제가 없으면 허가증이 발급됩니다. 등록이 필요한 신원료는 신청 업체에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등록 자료를 제출해야 하고, 약품 감독관리 부문은 등록인이 등록 자료를 제출한 날로부터 오 업무일 내에 등록 정보를 사회에 공개합니다. 화장품 감독관리 조례에서는 허가인, 등록인과 품질 안전 책임자 개념을 새롭게 도입했습니다.
화장품 허가 관리 방법에서는 허가인, 등록인을 이렇게 정의하였습니다. 자신의 명의로 제품을 시장에 출시하고 독립적으로 민사 책임을 질 수 있는 기업 또는 조직을 말한다. 허가를 취득해야 하는 특수제품의 허가를 신청하는 자가 허가인이고 등록이 필요한 일반 제품 등록을 신청하는 자가 등록인입니다. 허가인 등록인의 의무는 다음과 같습니다. 화장품 허가인, 등록인은 화장품의 품질, 안전 및 효능에 대한 책임을 지고 허가, 등록 제품에 적합한 품질 관리 체계를 갖춰야 합니다. 그리고 중국으로 화장품을 수출하는 해외 화장품 허가인, 등록인은 중국 국경 내 기업법인을 경내 책임자로 지정하여 화장품 허가 또는 등록 수속을 하고 화장품 부작용 모니터링, 제품 회수에 협조하도록 해야 합니다. 화장품 허가인, 등록인은 품질 안전 책임자를 지정해야 합니다. 품질 안전 책임자는 화장품 품질 안전 관련 전문 지식을 갖춰야 하고 오 년 이상의 화장품 생산 또는 품질 안전관리 경력을 갖춰야 하고 제품 품질 안전관리와 출하 허가를 책임져야 합니다. 제품 및 원료에 대해 안전성 평가를 실시해야 합니다. 안전성 평가는 업체에서 자체 평가를 진행해도 되고 전문기구에 위탁하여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안전성 평가자가 지침의 요구에 따라 안전성 평가를 진행하여 보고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안전성 평가자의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의학, 약학, 화학 또는 독성학 등 화장품 품질 안전과 관련된 전문 지식을 갖춰야 하고 화장품 생산 과정 및 품질 안전 통제 요구를 숙지해야 하며 오 년 이상 화장품 관련 업종 경력이 있어야 합니다. 화장품 효능 클레임에 대해 평가를 진행해야 하고 개요를 지정한 웹사이트에 공개하여 사회로부터 감독을 받아야 합니다. 평가는 스스로 진행하거나 시험기관에 위탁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단, 자외선 차단, 기미 제거 및 미백, 탈모 방지 효능을 주장할 경우 엔엠피에이 등록된 중국 현지의 허가, 등록 검사기관에서 인체 효능 평가를 진행해야 합니다. 청결, 염모 등 관능으로 식별 가능한 효능, 그리고 물리적 커버, 각질 제거 등 효능은 효능평가가 면제됩니다. 효능평가를 하고 나서 평가 개요를 공개해야 합니다. 평가 개요에는 제품 기본 정보, 효능평가 항목 및 평가기구 정보, 평가 방법과 결론이 포함됩니다.
치약은 중국에서 원래 화장품에 속하지 않았고 법이 개정되고 나서도 화장품이 아닙니다. 다만 조례 마지막에 이렇게 언급하였습니다. 치약을 본 조례의 일반 화장품의 규정을 참조하여 관리한다. 치약에 대해서 기존에는 특별히 등록이나 허가 관리를 하지 않았는데 법규가 개정됨에 따라 일반 화장품처럼 제품 등록을 하고 나서 수출해야 합니다. 화장품 감독관리 조례에서 비누는 화장품이 아님을 명확히 언급했습니다. 다만 비누에 특수 화장품의 효능이 있음을 선전했을 경우에는 화장품 규정을 적용합니다. 법 개정에 따라 처벌 강도가 대폭 강화됐습니다. 벌금 금액도 대폭 인상됐고 직접적인 책임이 있는 자와 대표자 개인에 대한 처벌 조항도 추가됐습니다. 허가를 받지 않은 특수 화장품을 수출, 판매하거나 금지 물질을 사용하였거나 허가를 받지 않은 신원료를 사용한 제품을 수출, 판매하였을 경우 십 년 동안 해당 업체의 등록 허가를 수리하지 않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